600대 1을 이길 수 없는 싸움이라고 생각되시나요? 블레셋 군사 600명이 칼과 창을 번쩍이며 도열했습니다. 햇살에 갑옷은 번쩍이고 말들은 거칠게 콧김을 내뿜었죠. 그 반대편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농부 한 명, 삼갈. 그의 손에는 소똥이 말라붙은 낡은 막대기 하나뿐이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땠을까요? 감히 맞서 싸울 수 있었을까요? 정말 이 막대기로요, 하나님? 삼갈의 속삭임에는 두려움이 깃들었지만 적들의 함성 소리와 땅을 울리는 발굽 소리 속에서 그는 한 발 앞으로 나섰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던 바로 그 순간 상상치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첫 번째 적이 휘청이며 쓰러졌고 그 뒤를 따라 두 번째, 세 번째, 도미노처럼 연달아 땅에 쓰러져 갔습니다. 단 몇 분 만에 600명의 블레셋 군사들은 모두 힘없이 쓰러졌고 삼갈은 홀로 남아 있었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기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평범한 막대기를 통해 하늘의 공포를 심으셨습니다. 사사기 3장 31절은 이렇게만 씁니다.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담담한 한마디 안에 영화보다 더 극적인 반전이 담겨 있습니다. 혹시 나는 삼갈처럼 특별하지 않아 라고 느끼시나요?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손에는 지금 무엇이 들려 있나요? 펜, 키보드 혹은 스마트폰, 바로 그것이 여러분의 막대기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코로나19 시절 작은 마스크 한 장이 누군가에겐 생명을 구하는 막대기가 되었습니다. 친구의 짧은 격려가 한 사람의 절망을 이긴 막대기가 되기도 했고, 평범한 선생님의 말 한마디가 한 아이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사사기 5장과 드보라가 등장하는 이야기에선 또 한 명의 경계 밖 인물, 야엘이 천막 말뚝으로 거인 시스라를 쓰러뜨립니다. 이 두 사람, 삼갈과 야엘은 모두 평범하거나 경계 밖에 있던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이 쓰시기로 한 순간 평범은 기적이 되었습니다. 세상은 스펙, 학벌, 외모 따위를 보지만 하나님은 쓰시기로 하신 사람, 바로 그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 필요한 것은 준비된 스펙이 아니라 부르심에 대답하는 마음입니다. 나는 평범해서 안 돼 라는 말 이제 내려놓으세요. 삼갈의 소똥 묻은 막대기처럼 여러분의 일상과 평범함이 하나님의 특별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손에 쥔 그 막대기로 누군가의 600대 1 같은 절망을 뒤집어 버릴 준비가 되셨나요? 하나님이 부르실 때 주저 말고 일어서세요. 아멘.